오늘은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구 장의 마지막 말씀으로서 예수님이 어떠한 태도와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셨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가장 올바른 모습과 태도에 대한 모범을 예수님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시고 우리의 유일하고 영원한 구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가 알아가고 닮아가야 하는 분, 우리가 일평생 믿고 따라야 하는 믿음의 주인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셨던 예수님의 모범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야 하고 그 모범을 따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과연 어떠한 태도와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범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본받고 따라야 하는 예수님의 모범의 모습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본문 삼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여기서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행하신 대표적인 사역 세 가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가르치시는 일이고, 그 다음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는 일, 그리고 사람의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는 일, 이렇게 세 가지 일을 중점적으로 예수님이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이 세 가지 사역의 공통점은 이 사역의 근거가 언제나 구약 성경 말씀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지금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가르침, 새로운 복음, 새로운 기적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기존에 기록된 말씀을 근거로 한 행하심이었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가르침의 중심의 내용은 언제나 구약 말씀에 대한 올바른 해석과 적용이 있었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에도 언제나 구약 말씀에서 예언된 하나님의 나라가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병든 자와 약한 자를 고치신 사역, 여러 기적을 행하신 일 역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의 사역과 메시아가 이루고 성취하게 되는 약속의 내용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말씀을 공부하면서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신 것을 표적이라고 불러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즉, 기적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이 전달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표적과 이적을 통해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에 대한 약속의 성취와 하나님 백성들이 믿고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은 그분 자신의 생각이나 뜻을 전하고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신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기적이나 이적을 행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천국 복음의 전파, 기적과 이적의 행하심, 이 모든 예수님의 사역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중심에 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과 태도를 본받고 따라야 합니다. 오늘날 하나님 말씀은 성경 말씀을 뜻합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신구약 말씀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의 원리와 삶의 원칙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장로교회는 성경 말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신앙 고백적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구약 성경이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이며 신앙과 행위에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임을 믿는다. 이 고백은 구약과 신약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완전한 말씀이며 그 말씀이 교회와 성도들이 믿고 순종해야 할 절대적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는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이 교회와 성도가 지키고 순종해야 할 신앙과 믿음, 그리고 모든 행동에 가장 완전하며 유일한 기준이며 법칙이 된다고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속해 있는 장로교회에서는 성경 말씀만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완전하고 유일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날 기적이나 여러 특별한 역사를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기적이나 신비하고 특별한 역사가 교회와 성도에게 있어서 죄인된 인간이 어떻게 구원받으며 구원받은 이들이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절대적 법칙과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능력이 많은 기도원 원장이나 목사들이 기도해주고 마음에 감동받아서 예언해주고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나 원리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특별한 기적을 경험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바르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신앙의 원리, 하나님의 뜻, 이 모든 것은 성경 말씀에 이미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절대적인 법칙과 기준으로 삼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계시하여 알려주신 완전한 절대적 권위가 오직 성경 말씀에만 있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속해 있는 우리 교회의 신앙이고 믿음의 고백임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오직 성경 말씀만이 교회와 성도들이 붙들고 의지해야 할 구원의 진리요 유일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또한 신앙생활을 할 때 늘 하나님 말씀을 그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 내 고집과 아집을 중심에 두게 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넘어질 수밖에 없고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체험과 경험을 중심에 두게 된다면 우리는 반드시 잘못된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도 그것이 나를 포함하여 다른 이들을 구원시키거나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그것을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 말씀이 언제나 우리의 삶의 중심에, 신앙의 중심에 두고 모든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거듭나게 한 구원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로 인도한 생명의 빛이고 구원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영원히 변치 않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가르치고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모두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인생과 신앙의 중심에 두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올바르게 감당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습니다.
본문 삼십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여기서 보면 예수님이 사람들을 보시면서 그들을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인간에 관한 여러 가지 표현과 묘사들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탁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양이라는 표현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간들을 향해 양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선지서 말씀에 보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보통 양이라는 동물을 아주 깨끗하고 선하고 순한 존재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래전 기회가 되어서 양떼 목장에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양을 보니까 생각만큼 깨끗하지 않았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양의 털도 먼지가 많이 묻어있고 배설물들이 묻어있어 흰색이 아니라 지저분한 회색이었고 냄새도 많이 났습니다. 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깨끗한 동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거기다가 양은 방향 감각도 없어서 혼자 집을 찾아갈 수 없는 약간 미련한 동물이라고 합니다. 또 양의 특징 중 하나는 자신을 보호할 방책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참으로 많은 동물이라고 합니다. 또한 성격이 매우 예민하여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 인간을 향해 이러한 양과 같은 존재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라는 존재들이 멀리서 얼핏 보면 모두 다 점잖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고 온유한 존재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모두 다 더럽고 성깔 있는 그러한 존재들이 아닙니까? 모두 자신들이 똑똑하고 지혜롭다고 착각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모두 다 내가 제일 의롭다, 내가 제일 그나마 괜찮다, 모두 이렇게 생각하며 사는 미련한 존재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실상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양과 같이 자신들의 앞가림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무엇보다 겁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다 아무렇지 않게 앉아있지만 몸이 좋지 못하여 건강검진을 받을 때 그 결과가 나오기까지 얼마나 조마조마합니까? 또한 여러분이 살면서 크고 작은 수술을 한 번씩 다 받아보지 않았습니까?
수술실로 들어가는 그 순간 얼마나 오만 가지 생각이 들면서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우리 몸 하나, 건강 하나, 생명 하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겁 많고 빈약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양이 가장 행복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선한 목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만 곁에 있으면 양은 이 모든 불안전함과 불편함, 위험과 위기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양과 같은 우리들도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줄 선한 목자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분 자신을 향해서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친히 선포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이 양과 같은 우리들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사 방황하는 우리의 인생과 영혼을 바르게 인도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분을 믿고 따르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일을 함께 감당하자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과 베드로전서 오 장에 보면 예수님을 가리켜 양들의 큰 목자, 그리고 목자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목자들 중에 우두머리, 목자들 중에 대장이라는 것입니다. 목자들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분의 제자들을 예수님의 일을 돕는 작은 목자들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오 장 말씀에 보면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들을 향해서 양 무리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잘 돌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베드로를 향해 예수님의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목자로서의 사명을 허락하셨습니다. 물론 이 말씀들은 우선적으로 목회자와 사역자로 소명을 받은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이지만 넓게 보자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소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마음으로 목자의 심정으로 나보다 영적으로 인약한 사람들, 믿음이 부족한 지체들을 잘 인도하고 돌봐야 하는 소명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장이시며 큰 목자로서 우리의 대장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주인된 예수님에게, 큰 목자장 되시는 예수님에게 예수님의 일을 위임받은 작은 목자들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작은 목자로 부르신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예수님의 뜻을 받들어 방황하는 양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방법으로 그들을 지도하고 인도하고 품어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품으셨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기독교 신앙이 세상의 다른 모든 종교와 차별되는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 만왕의 왕 하나님이 인간들을 직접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냥 찾아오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 가장 작고 미천한 자가 되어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성육신 사건은 높은 보좌 위에 계신 예수님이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섬김과 겸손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함으로 예수님 그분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생명까지 주신 순종의 사건이었습니다. 섬김과 겸손, 순종과 복종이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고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또한 신앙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항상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말씀인 본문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일을 함께 감당할 수 있는 일꾼들, 동역자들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일꾼들이 필요하다는 사실과 또 하나는 이 일은 혼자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꾼과 동역자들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고 한 발 더 나아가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일꾼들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고 예수님과 함께 이 일을 동참하자고 우리에게 초대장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예수님과 함께 또한 부름받은 다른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동참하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그것은 예수님 안에서 다 같이 부름받은 주의 백성과 자녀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보고 배우고 알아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일을 감당하는 과정 가운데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닮아가는 자리로 이끌기 위해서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영광은 예수님을 알아가고 닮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일의 성취 여부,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는 하나님에게 첫 번째 중요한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제일 첫 번째 목표와 목적은 구원받은 주의 백성과 자녀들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함으로 자신이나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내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인격적으로 깊이 알아가고 닮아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제일된 목적입니다. 성도들에게 성숙을 교육시키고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려먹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회사의 사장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키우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의 형상을 닮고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시는 제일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서 나와 다른 이들을 함께 부르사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 영광의 길을 다 함께 가도록 동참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아름답고 존귀하게 사용하시는 놀라운 경험이 있기를 기대하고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방법을 가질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지고 훈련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존귀한 일꾼으로 잘 준비되어지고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본받고 따라야 하는 예수님의 모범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함을 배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은 혼자서가 아니라 동역자들과 함께 감당해야 함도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되기보다는 우리 자신의 생각과 우리 자신의 고집이 앞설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우리의 뜻과 경험이 더 중요하게 적용되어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면서 내 마음, 내 몸 하나도 제대로 추스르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과 내 사랑하는 가족, 형제, 자매도 온전히 품어주며 살기 힘든데 어떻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피가 섞이지 않은 다른 사람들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는 내 방법과 생각이 옳다고 우기며 내 고집과 아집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고집불통의 인간들이 아닙니까? 나와 생각과 의견이 다르면 그 사람들을 싫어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의 실력과 노력으로는 결코 성숙한 하나님의 일꾼과 동역자가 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주인에게 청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할 동역자를 보내달라고 간청해야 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동시에 우리 자신이 그러한 일꾼과 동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겸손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일은 결코 우리가 가진 힘과 능력과 지혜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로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예수님의 모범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겸손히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셨지만 언제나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셨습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그러한 모범을 보여주셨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 모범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라는 소명을 주셨습니다. 작은 목자로서 예수님의 양을 함께 돌보고 인도하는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분의 길을 따르라고 초대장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단번에 그리고 완벽하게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예수님처럼 온전히 잘 감당하는 성숙한 성도로 세워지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즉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와 사랑 안에서 끝까지 인내하고 견뎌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겸손한 마음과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부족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의 길을 잘 쫓아 따라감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일꾼으로 또한 작은 목자들로 아름답게 잘 세워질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